서울대학교 관악캠퍼스 일대에서 들가의 무리가 잇따라 발견되면서 학생들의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발생한 학생 피습 사건에 이어 최근에도 기숙사 인근에서 6마리가 한꺼번에 포착돼 긴급 포획 작업이 진행됐습니다. 서울대와 관악구청은 지난달 27일 오후 2시경 관악학생생활관 주변에서 들가의 6마리가 무리를 지어 이동하는 모습이 확인됐다고 2일 밝혔습니다. 서울대는 자체 포획이 어렵다고 판단해 관악구청에 협조를 요청했고, 구청은 수의사와 포획 전문가를 투입해 마취총을 이용한 포획을 실시했습니다. 관악산과 맞닿은 서울대 일대는 오래전부터 들개들의 서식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약 30여 마리가 관악산 일대를 중심으로 활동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되며, 대부분은 자연 번식으로 생겨난 개체들입니다. 서울대는 지난 2017년부터 민원이 잦은 구역에 포획 장치를 설치해왔으며, 현재 기숙사 교수회관 등 8개 지점의 관련 장비를 운영 중입니다. 그러나 2023년 1월 중앙도서관 인근에서는 학생 1명이 들가에 2마리에게 물리는 사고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피해 학생은 가방으로 개들을 막아내 큰 부상은 피했지만, 이후 학생들 사이에서는 야간 이동이 두렵다는 불안감이 확산됐습니다. 현재 서울대 학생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들가의 대처 요령이 공유되고 있습니다. 직접 눈을 마주치지 말 것, 손에 든 음식물을 버릴 것, 천천히 뒤로 물러서야 한다 등의 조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관악구청은 2022년부터 수의사, 야생동물 전문가 등 5명으로 구성된 들개 안전포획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구청 자료에 따르면 올해 1월부터 10월까지 관악구 전역에서 포획된 들개는 총 63마리로 지난해 56마리보다 증가했습니다. 이번에 포획된 들가의 6마리는 유기동물보호센터로 이송됐으며 10일간의 공고기간을 거친 뒤 입양 절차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관악구에 따르면 이미 일부 시민들이 입양 문의를 한 상태입니다. 관악구청 관계자는 들개가 사람을 직접 공격하는 일은 드물지만 반려견을 위협하거나 산책 중 마주치는 사례가 있다 며 먹이주기나 야간 접근은 절대 피해야 한다 고 당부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최근 들가의 개체수 증가의 한 요인으로 식용개 금지와 보신탕집 폐업을 꼽고 있습니다.
도축용으로 사육되던 개들이 방치되면서 산속에서 번식이 이어졌다는 분석입니다. 서울시는 매년 정기적으로 들가의 포획 및 중성화 작업을 시행하고 있으나 지속적인 출산으로 인해 근본적인 개체수 조절이 어려운 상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먹이 부족으로 인해 들가의 무리가 민가나 캠퍼스로 내려오며 사람이나 반려동물과의 충돌 위험이 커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들개 문제는 단순한 동물 관리 이슈가 아니라 식용견 산업의 변화와 도시 생태의 불균형이 맞물린 사회적 현상이라며 지속적인 포획뿐 아니라 중성화 입양 연계 등 장기적 관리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경북 도민방송 김민희 기자였습니다.